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입니다. 태경오토 전동 스텝 장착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용하시는 방법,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차량의 문이 잠겨 있을 때는 스마트키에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면 스텝은 원격으로 양쪽으로 오픈이 되고 있습니다. 잠금 버튼을 눌러주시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도어를 한번 열고 닫아주시면 그때부터는 문 여는 쪽만 스텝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은 운전석만 오픈이 되고 있고요. 조수석은 탑승을 위해서 문을 열 때만 오픈이 됩니다. 도어를 완전히 열게 되면 전동 스텝이 개방이 돼서 타이어 측면보다 돌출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인도블록이라든지 도로 경계석면에 차량을 가깝게 주차를 하시면 스텝이 나오다가 부딪혀서 스텝에 도장이 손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격을 시켜서 주차를 해 주셔야 됩니다. 발판을 가까이서 살펴볼게요. 발판의 폭은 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최대 사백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지지해 줄 수 있고요. 승하차 보조 등은 튜닝 규정에 맞도록 화이트 색상으로 지면으로 간접 조명 형태로 비춰주고 있습니다. 발판 청소를 위해서는 그냥 간단하게 문만 이렇게 여-, 오픈을 하게 되면 스텝은 나와서 청소를 하실 수가 있고요. 어, 필요에 따라서 스텝을 다 꺼내 놓고 기능 정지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우선 운전석 문을 열어서 발판을 꺼내 놓습니다. 조수석도 동일하게 문을 열어서 발판을 꺼내 놓으시고요. 운전석 왼발 위쪽으로 저희가 온오프 스위치를 달아 놨어요. 그래서 스위치를 오프시키면 문을 닫아도 스텝은 더 이상 들어가지 않고 나온 상태로 고정이 됩니다. 이 상태로 셀프 세차도 하시고 관절 오염된 부분에 대해서 청소도 하시고 관절의 윤활 작업도 이 상태로 해서 어, 윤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판 중간에 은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소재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염화칼슘이라든지 휠 세정용 강한 약품이 묻은 상태로 방치를 하시면 산화부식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 묻었을 때는 바로 물을 뿌려서 세척을 해 주시면 됩니다. 관절 윤활 작업은 두 달에 한 번 정도 주기적으로 작동 부분에 윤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기능을 다시 살릴 때는 아까 off로 눌렀던 버튼을 오른쪽으로 다시 눌러주시면 기능은 자동으로 살아납니다. 안전장치로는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가 끼었을 때 그 자리에서 중지하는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나오다가 어떤 물체에 부딪히게 되면 스텝은 그 자리에서 멈추게 됩니다. 이럴 때는 그냥 문 한번 열었다가 닫아주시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전동 스텝은 펴지고 접히는 시간은 대략 일 점 오 초로 빠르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승하차 하실 때, 특히 승차하실 때는 발판이 다 펴진 걸 보고 승차를 하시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내리실 때는 발판이 작동하는 중간에 밟게 되면 관절이 손상이 와서 발판이 접혀지지 않는 고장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리실 때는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내, 어, 사용을 해주시면 충분하게 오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은 이렇게 열어놓게 되면 승하차 보조등은 약 십오 분 뒤에 자동으로 소등이 돼서 방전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상 태경오토스텝이었습니다.